지난 구일 서울 세종문화회관 세종미술관에서 어느 컬렉터와 화가의 그림 이야기란 주제로 박종용 화백의 결의 교향곡이 개막됐습니다. 오는 이십팔일까지 정상림 컬렉션과 화가 박종용의 작품들이 관람객들과 만나는 의미 있는 전시회입니다. 이번 전시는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 매년 진행하는 세종 컬렉터 스토리 기획전시 일환으로 개막됐는데요. 미술계에서 컬렉터의 역할을 재조명하고 작가 후원의 사회적 가치 공감을 확대하기 위한 취지가 담겨 있습니다. 내설악 백공미술관을 설립한 고 백공 정상림은 법조인이자 전문 컬렉터로서 오십 년 동안 수많은 각종 미술품들을 수집했는데요. 이천십일 년 내설악 백공미술관을 설립해 작품들을 소장하면서 문화발전에 기여했습니다. 그의 미술품 수집 열의는 오랫동안 미술계에 회자되면서 늘 화제가 됐습니다. 박종용 화백의 평생 후원자 역을 자임하던 백공 정상림은 이천십구 년 삼월 춘천 케이비에스 방송총국에서 열린 박 화백의 결의 교향곡 전시회 관람을 마지막으로 타계했습니다. 그가 박 관장에게 남긴 유언은 세계적인 작가가 되어야 한다. 백공미술관을 잘 지켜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일생의 후원자였던 정상림의 유언이 밤마다 귓가에 쟁쟁이 울려 퍼지는 가운데 박종용 화백은 혼신의 노력을 향해 수많은 결의 교향곡을 창작했다. 대작들인 관계로 장소가 협소해 모든 작품들을 보여드리지 못하는 아쉬움은 크지만 나름의 의미 있는 작품들을 전시했다면서 선별 과정의 어려움과 전시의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이번 전시의 중핵은 박종용 화백의 각종 만유결로서 박종용 예술의 정수이자 총체적 결정판인 다양한 만유결들이 관람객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특히 이백 호 대작의 결 시리즈 열 점이 출품돼 큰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컬렉터 정상림, 화가 박종용의 아름다운 이야기를 주제로 한 이번 전시는 작가 박종용의 주요 작품들과 그의 후원자였던 컬렉터 정상림과의 아름다운 그림 이야기, 그리고 정상림 컬렉션 대표 작품들이 어우러져 예술문화의 새로운 지평을 개척하는 의미 깊은 전시로 컬렉터와 작가의 역할과 사명을 다시금 일깨워주는 소중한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때문에 이번 기획전시의 의미는 더욱 각별해 보입니다. 박종용 화백의 인생은 아픔과 파란의 연속이었고 그야말로 고통과 눈물로 얼룩진 처절한 드라마틱한 인생이었습니다. 육십여 년 풍상의 세월 동안 예술의 순교를 각오한 의지로 가차없는 자기 수련을 통해 구축해놓은 그의 예술세계는 예술의 용광로 속에 녹여낸 미의 진리를 향한 원형의 예술 그 자체로 더 이상 표현할 말조차 없을 정도라 할 것입니다.
박종용 화백은 만유결을 창작해 세계적 평가를 갈망하고 있으며 이번 세종미술관의 기획전시가 세계를 향한 새로운 예술 역사의 시작입니다. 특히 박종용 예술의 결정체인 결의 교향곡은 하나의 총괄적인 법칙에 순응하고 있습니다. 바로 생명예술을 향한 무한의 기원이며 이는 우주의 본원에 육박하려는 정열과 의지의 소산으로서 그의 작품들은 누구의 것과도 닮지 않은 유일한 것으로 다른 작가들과 뚜렷이 구별되는 영감의 결정체입니다. 이외에도 정상림 컬렉션에는 김환기, 김흥수, 남관, 문서진, 이우환, 이응노, 임직순, 전영림, 최혜태 등 근현대 대가들의 작품들도 네 개 섹션으로 분류해 특별 전시돼 품격을 더욱 높여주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림을 통한 이야기들은 고통과 환희의 송가이며 최고 컬렉터와 무쇠보다 강인한 예술가의 아름다운 만남은 운명과도 같고 후원자와 예술가의 역할 및 사명을 일깨워주는 감미로운 선율이기도 합니다. 컬렉터 정상림, 화가 박종용의 아름다운 이야기를 주제로 한 이번 전시는 여러가지 화제를 뿌리면서 새로운 전시 패러다임을 구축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박종용 화백은 동서울미술관장, 서울역사 프라자 미술관장, 미술대전 심사위원, 충청남도 미술대전 심사위원장, 미술대전 심사위원 등을 역임한 바 있으며 현재 내설악 백공미술관장으로 활동 중에 있습니다. 특히 지난 팔월에는 제사십 회 대한민국 미술대전 비구상 부문 대상을 수상하는 등 만년의 나이에 더욱 치열한 예술혼을 불태우고 있습니다. 더욱 화업의 정진에 전인미답의 신천지를 개척해 나가길 바랍니다.
이 전시는 일 년 전에 말입니다. 그 세종문화회관에서 전시를 하자고 미술관에 오셨어요. 그래서 소장품 전시를 하고 여기 내 개인전처럼 내 작품전하고 일관 이관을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 이걸 뭐 하루아침에 생각을 했던 게 아니고요. 오랜 기간 기다리다가 세종문화회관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그때부터 하기로 생각을 했던 겁니다. 예. 정상림 이사님은 검사실에 저를 그 개인적으로 만나서 미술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하고 작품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미술에 대한 생각과 모든 게 같았습니다. 서로 간에. 그래서 미술관을 짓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건 뭐 제 개인적인 내 생명체죠. 뭐 거의 그럴 정도로 뭐 저하고는 뗄 수 없는 그런 인연이었고, 또 흙이라는 그 분점에서 보면 그보다 좋은 색깔은 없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항상. 그래서 흙으로 어떤 일을 해보고 싶었고 또 하게 되었고 또 끝까지 흙을 변함없는 사랑으로 끝까지 지켜갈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뭐 흙이니까 물이죠, 물. 찍다 보니까 이제 그 효과를 극대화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점 하나를 찍는 데 있어서 처음에 찍을 때는 다 똑같은 점을 찍고 싶었어요. 근데 그걸 어떤 점은 조금 더 눌리면은 커지고 적게 눌리면 적어지고 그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또 동그라미를 돌아갈 때는 자세가 비틀어지면은 점도 따라서 비틀어지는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정신을 놓거나 철학이 없이는 할 수 없는 그런 작업입니다. 예. 그래서 참 어려움이 많죠. 첫째는 작가라면 생활이 돼야 되고 가정을 가지고 있는 가장으로서 이 작품은 내 생명체나 같은 그런 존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막 흙이지라도 남들은 흙으로 생각하겠지만 저는 보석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저도 뭐 평소에 그 대전에 대해서 크게 관심 갖지 않았는데 저도 이제 이 흙으로 가지고 자신감이 생겼어요. 아, 이 정도 내면은 또 나도 조금은 되지 않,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출품을 해서 제가 고맙게도 대상까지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예. 이 작품은 결인데 말입니다. 그 결. 그 센터를 항상 중앙에 잡으면 그리면 안 되는데 안정감을 주기 위해서 중앙에다 잡았습니다. 잡고 이걸 남대로의 그 작품들이 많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배합이 가장 잘 된 작품이에요. 높이라든가 넓이라든가 크기라든가 모든 게 이게 아마 거의 다른 작품에 비하면은 좀 잘 됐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예. 그 지구가 돌아가는 그 효과를 그림으로 표현해 놓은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되는데 이게 이제 무게 중심으로 칼라를 가지고 돌아가는 현상을 그림으로 표현해 놓은 거예요. 이 돌아가는 그 느낌을 중량감을 진하게 주고 작게 주고 해서 그걸 돌아가게끔 이렇게 만드는 작품이에요. 이백 호다 보니까 한 두 서너 달 걸린 것 같아요. 예. 이 작품은 결의 빛입니다. 결의 빛. 꽃이 이렇게 클 때 그 올라오는 걸 갖다 어, 빛의, 빛의 굴절을 이용해서 그걸 시간대별로 이렇게 계산을 해가지고 이 작품들은 다 도면이 다 있어요. 어떻게 그려야 되는가에 대해서. 그렇게 해서 이거 전체적인 그걸 극대화시킨 작품입니다. 꽃을, 그 피어나는 그 꽃을 형상으로 이렇게 시간대별로 빛이 들어오는 걸 효과적으로 계산을 해가지고 이렇게 만든 작품입니다. 예.
이 작품은 조각인데 그 자동차 휠로 만들어진 겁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육백칠십 년 전에 이걸 기하학을 만들어 놨었어요. 그 기하학을 그걸 해서 이 작품을 갖다가 다 이렇게 원이 되게끔, 또 축구공이 그렇답니까? 월드컵에 나올, 멕시코 월드컵에 나올 때까지는 천구백칠십 년대에 나왔어요. 그때부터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만든 그 기하학을 이용해 가지고 거기서 이렇게 공을 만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걸 이 조각에다가 반영을 해봤던 작품이에요. 예. 예, 이완 선생님의 점으로부터입니다. 여기 보면은 칠십구 년도 작품인데 아마 상당히 좋은 작품이에요. 같은 채색이라도 석채이기 때문에 변화무쌍하고 감옥 가서 은은하게 이렇게 한 그런 구도인데 상당히 저 나름대로 참 좋은 작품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문선희 작품은 생명이 명암입니다. 명암이고, 그래서 제 나름대로 이제 생각한 게 이 도자기 그림들이 많이 나와 있지만은 그 그림 중에서 아주 대표적인 작품이 아닌가. 실제 에, 도자기 이렇게 어떤 명암으로 인해 가지고 어떤 극대화시키는 효과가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그 효과를 낼 수 있는 작품이 문선희 선생님 작품이 아닌가. 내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주 정교하면서도 참 보면은 중량감 밑에서 올리고 그걸 효과를 아주 도자기 질감을 내기 위해서 이런 효과가 나오기가 상당히 어렵거든요. 근데 이 그림을 명암으로서 모든 걸 다 효과 처리를 해놓은 게 아주 다른 그림도 좋겠지만 이 그림은 우수한 그림으로 생각합니다. 예.
박종용 화백님의 개인전을 오늘 오픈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국민대 명예교수이신 김병준 교수님 어디 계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국민대 교학부 총장이신 문창노 총장님 계시나요? 네, 반갑습니다. 네, 국민대 총동문회장이신 박태진 동문회장님 반갑습니다. 네, 해공 총동문회장이신 유진현 회장님 계신가요? 반갑습니다. 네, 해공 총동문회의 명예회장이신 우리 남상원 회장님 계신가요? 네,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미술평론가이신 김종근 평론가님 자리하셨나요? 네, 반갑습니다. 네, 이외에도 너무나 귀중한 분들이 오셨는데요. 일일이 한 분 한 분 다 소개 못 드린 점, 어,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오늘 그 박종용 화백님 소개합니다. 네, 근데 그 전에 박종용 화백님의 말씀을 듣기 전에 어, 잠시 축사를 조금 하나 듣고 갈까요?
저는 공학도입니다. 근데 보면 뭐 저보다 훨씬 더 수학적, 과학적으로 막 계산도 하시고 어, 또 거의 모든 분야에서 거의 천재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런 작품들을 어, 같이 감상할 수 있는 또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돼서 정말 영광으로 생각하고 또 이 자리에 제가 이렇게 축사까지 할 수 있게 돼서 어, 정말 너무 어, 송구하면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언하고 명상하는 도를 닦는 기분으로 한 점 한 점을 의식하고, 그리고 또 상당히 많은 작품들이 제 고향에서 가져온 흙으로 어, 해서 그것도 바로 저희 아버지 산소 바로 위에 있는 땅에 그 황토를 가져와가지고 작업을 한 적이 있어서 저하고는 특별한 또 인연이 있습니다.
항상 그림을 하면서 느끼는 거는 뭐 최선을 다해야겠다는 생각으로 항상 긍정적인 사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뭐 다른 것보다도 더 또 항상 그림에 대한 그런 애정을 가지고 끝까지 이게 내 직업이 아닌가. 또, 또 이게 어떤 뭐 그림 회화라는 자체를 그 어떤 뭐 미술과 예술, 뭐 예술을 이런 잘 몰랐고요. 살기 위한 하나의 먹거리였습니다, 이게. 그러다 보니까 아, 남보다 내가 잘 팔아먹고 잘해야 된다라는 생각만 가지고 있었던 거지, 이게 뭐 예술이고 뭐 깊이 있는 이야기 이것들은 잘 모르겠더라고요. 또
이번 전시가 예술의 겨울을 녹이면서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어려움을 겪는 모든 이들에게 예술은 감동이라는 미의 진리를 확인시켜주는 소중한 자리가 될 것을 기대하면서 세계화를 향한 박종용 화백의 변함없는 정진을 바람하지 않습니다.
제가 처음이고 마지막이고 결로 시작해 결로 끝나야 되니까, 결이라는 그 자체는 제 모든 작품의 생명체입니다. 결로 인해서 죽고 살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나한테는 중요한 그 작품입니다. 그러다 보니 결은 변함없는 흙으로 만들었고, 또 앞으로 흙이 더 이상 흙보다 더 좋은 색깔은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흙을 에, 끝까지 흙, 흙으로 모든 작품을 다 만들어낼 것입니다. 예. 앞으로 이제 이 전시가 이제 끝나면은 미국이나 프랑스 전에 생각했던 그 계획했던 전시가 있어가지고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좀 늦었지만은 계속 할 생각입니다. 예.
글쎄요, 지금 조각은 했는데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 만들어놓은 기하학으로 인해 가지고 그 재원을 가지고 저렇게 조각을, 나무 조각, 쇠 조각을 만들어 놨습니다. 앞으로 저쪽으로 조각은 아마 저쪽으로 좀 더 연구 발전시키고 싶고, 아마 결은 더 이상 변화는 없을 거로 생각합니다.